TV, 셋톱박스, 공유기 깔끔하게 숨기는 방법, 벽 콘센트 정리와 멀티탭 활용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지저분한 선들을 정리하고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5위입니다. 깔끔한 TV 환경을 위한 필수템, 셋탑박스와 공유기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벽걸이 TV 선 정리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국산 절전형 멀티탭으로 깔끔한 데스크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개별 차단 스위치로 안전하고 2구에 7,900원의 득템 기회, 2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책상 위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텔로 멀티탭으로 안전하게 전력 관리하세요. 과부하 차단, 서지 보호 기능의 KC 인증까지 완료. 예쁜 디자인과 넉넉한 17구로 깔끔한 정리를 도와드립니다. 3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차량용TV와 전자기기를 위한 완벽 솔루션. 12V 시거잭 멀티탭으로 USB 충전, LED 램프 연결, 셋톱박스 사용까지 간편하게. 5m 연장선으로 편리함 up. 단돈 5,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전화기 연결을 간편하게 해주는 놀라운 제품. 전화선 케이블, 분배기, 멀티탭, 콘센트, 플러그, 연장 젠더까지. 단돈 4,000원으로 깔끔하게 전화 환경을 구축하세요.